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디에 왔냐면 요즘 너무너무 핫한 축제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핫한 구미 라면 축제에 왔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해서 지금 오픈런을 하게 되었는데 사실 차가 막혀서 지금 오픈한 지 한 1시간이 지났어요. 네, 오늘 구미 라면 축제 즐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축제장 정면에 입구에 서 있고요. 여기 앞에 사진 찍는 데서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QR 찍으면 행사 리플렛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실물도 있어요. 들어왔는데 또 이렇게 안에 포토존이 마련돼 있네요. 구미 라면 축제. 여기가 라면 만들어서 생라면 받아서 만들어서 먹는 라면 공작소인데 아직 오픈 시간 전인가 봐요. 11시부터. 아니네, 하고 있네. 아, 구미 갔네. 2만원 이상씩. 2만원 이상 이거를 소비를 해야 할 수 있나 봐요. 아, 해보고 싶었는데. 이쪽에는 이렇게 라면 종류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띵 라면이 나왔다고 해요. 이렇게 반만 먹을 수 있는 곳. 그리고 이렇게 반띵존, 국물존, 퓨전, 해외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여기 케데헌 사진 인증 부스 옆에 바로 또 케데헌 장식을 해놔서 포토존이 있대요. 그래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줄이 한 이 정도 있습니다. 줄이 그때 김천 김밥 축제보다는 엄청 길진 않고 빨리빨리 빠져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신라면 케데헌 존이고요. 케데헌 부스를 예쁘게 꾸며놨어요. 케데헌에서 라면 먹는 게 나와가지고 지금 라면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이런 곳도 있고 이렇게 사진 찍는 곳도 있습니다. 와, 지금 여기 시식존, 후루룩존인 것 같은데 사람 진짜 많아요. 여기에 사람이 다 있었구나. 왠지 초입에 사람이 없더라. 다들 다양한 라면을 드시고 계세요. 사람 많죠? 먹을 자리가 없겠는데? 안쪽 중앙으로 오시면 왼편에 키오스크가 있는데 여기서 결제해서 먹는 시스템 같아요.
다 먹고 나면 프레시존에서 이렇게 쓰레기 분리수거 하셔서 버리면 됩니다. 여기가 구미 라면 축제장의 가장 끝쪽 메인 무대고요. 제가 알기로는 노라조가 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직은 공연 시작 전이라 사람이 많이 없죠? 이거는 BBQ 불고기 라면이었나? 그런데요. 라면이 불맛이 많이 나요. 불맛이 많이 나고 좀 짠 편인데 어쨌든 불맛이 나서 굉장히 맛있긴 합니다. 여기 이렇게 불고기가 들어있어요.